감사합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음, 봉독하고 찬양. 사무엘상 사무엘상 삼십 장 <clears throat> 어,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합독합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로 팔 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내게서 가져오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하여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을 지금 연말이고 우리가 이천십팔 년을 다 지나면서 한 해를 돌아보며 어, 혹시 다윗처럼 빼앗긴 것이 있다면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어, 이걸로 어, 말씀을 증거합니다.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우리는 이천십팔 년도에 혹은 우리 인생 가운데 잃어버린 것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우리도 도로 찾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먼저 찬양으로.